블루베리 성장 기록 2개월의 변화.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제가 처음으로 블루베리 농사를 시작하면서 겪은 놀라운 경험을 공유해 보려고 합니다. 2년 된 블루베리 묘목을 처음 하우스에 들여와 화분에 심었을 때와 두 달 후 얼마나 자랐는지 비교해 보겠습니다. 이 사진은 두 달 전 제가 블루베리 묘목을 하우스로 들여와 60cm 화분에 피트머스를 준비해 심었을 때의 모습입니다. 가지가 몇 개 나오긴 했지만 아직은 작고 약해 보였죠. 또한 수분수를 위해 수지 블루베리와 듀크 블루베리를 3:1 비율로 하우스에 식재했습니다. 처음 심을 때 피트머스를 사용해 화분을 준비하고 꾸준히 물을 주었습니다. 그리고 병충해 관리에도 신경을 많이 썼어요. 응애, 아메리카 잎굴파리, 세균성 점무늬 같은 병해충들이 나타났지만 세심한 관찰을 통해 문제를 발견하고 신속하게 대처했습니다. 덕분에 가지치기는 아직 하지 않았지만 블루베리가 건강하게 자랄 수 있었습니다. 이제 두 달이 지난 지금 블루베리 묘목이 이렇게 자랐습니다. 처음 심었을 때와 비교해보면 정말 큰 변화가 있죠. 가지들이 무성하게 자라났고 잎들도 훨씬 더 풍성해졌습니다. 가지치기를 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블루베리가 이렇게 잘 자라줘서 정말 기쁩니다. 보시다시피 묘목의 성장은 눈에 띄게 달라졌습니다. 블루베리 나무가 이렇게 잘 자라준 걸 보니 정말 뿌듯합니다. 하우스 안에 있는 다른 블루베리 나무들도 이렇게 모두 건강하게 자라고 있습니다. 내년에는 이 나무들이 얼마나 많은 열매를 맺을지 벌써 기대가 됩니다. 블루베리를 건강하게 키우기 위해선 꾸준한 물주기와 세심한 병충해 관리가 중요합니다. 피트머스를 사용해 배수가 잘 되도록 관리하는 것도 필수적이죠. 가지치기를 아직 하지 않았지만 앞으로 더 좋은 성장을 위해 가지치기를 계획하고 있습니다. 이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을 꼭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블루베리 농사에 대한 유용한 정보와 제 경험을 더 많이 나눌 예정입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큰 힘이 됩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여러분도 건강한 블루베리 농사를 지으시길 바랍니다.